안녕하세요, 리키입니다. 자, 오늘은 보통 요새 많이들 언급되고 있지는 않은 것 같은데 스윙 턴에 대해서 한번 해볼게요. 자, 스윙 턴이 뭐냐면 뒤에 보, 뒤를 보드 뒤쪽을 날려서 뒤쪽을 날려서 턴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앞은 가만히 있고 뒤가 왔다 갔다 가는 거죠. 그러니까 보드가 바닥에 닿아 있는 순간보다 어떻게 보면 떨어져 있는 순간도 턴의 초반에는 굉장히 많아서 좀 불안하다고 할 수도 있는데, 앞으로 가면서 앞으로 가면서 우리가 그냥 가볍게 턴할 때는 굉장히 좋은 턴이에요. 자, 한번 한번 해보죠. 어떤 턴인지 일단 봐야 되니까. 자, 약간 앞을 축으로 뒤를 던져요. 그러니까 지금 뒤가 날아다니죠, 앞뒤로. 자, 보이시죠, 잘? 자, 이걸 처음 연습하는 방법은 가장 간단한 거는 슬라이딩 턴을, 슬라이딩 턴에서, 슬라이딩 턴에서 뒤를 좀 더 날리는 느낌으로 시작하는 거예요. 그런데 뭐 그것도 있지만 그거는 뭐 당연히, 당연히 할 수 있는 거니까. 그런데 한번 요거 한번 연습해 보세요. 앞에 노즈에 무게를 주고 뒤를 던져서 이렇게요. 이렇게, 이렇게 보이세요? 자, 제가 지금 보드를 던지고 있죠. 자, 이거를 좀 빨리 하는 거예요, 계속. 자, 여기서 중요한 거는 다리만 하는 게 아니라 up down을 꼭 써야 돼요. 자, 제가 만약에 다리만 하려고 그러면 이거 이, 이렇게잖아요. 이게 아니라 up down을 섞어서 중심 앞에다 두고 던지고 up에서 던지고 이렇게. 자, 이걸 좀 빨리 하면 이렇게 할 수 있겠죠. 자, 스윙 턴 하는 모습을 한번 그러면 편하게 한번 보시죠. 우! 자, 속도를 유지하면서 가기 되게, 되게 좋은 턴이라서, 그리고 작은 공간에서 숏턴하기 되게 좋은 턴이에요. 자, 저는 굉장히 많이 사용하고요. 우! 빨리도 되죠. <laughs> 자, 잘 보셨죠? 자, 앞에 축을 두고 던지는 거예요. 자, 오늘은 스윙 턴에 대해서 한번 해봤습니다.